안녕하세요. 지금 어, 새벽 다섯 시 일 분이네요. 다섯 시 팔 분에 타는 공항 버스 기다리고 있고요. 다시 호치민으로 지금 넘어가는 여정을 영상으로 한번 담아보려고 합니다. 네, 지금 버스 탔습니다. 공항으로 가볼게요. 자, 인천공항 도착했고요. 음, 여기는 이 터미널입니다. 대한항공은 이 터미널로 가셔야 돼요. 우선은 항상 그렇듯이 저기 큰 전광판 보이시죠? 저 전광판에서 제가 타는 비행기 편명, 시간, 목적지 확인하면 창구가 어딘지 나와요. 확인을 해볼까요? 어? 내가 타는 <laughs> 비행기 편명이 뭐지? 잠깐만요. 어? 대한항공 아홉 시 삼십 몇 분 호치민 가는 게 없네? 찾았습니다. <laughs> 아홉 시 오 분 출발이네. 저 위에 보이세요? 저 위에 케이 사육구 호치민 에이비씨디 아무데나 가라네. 가볼까요? 아무데나 가도 되니까 줄이 가장 없는 데로 가볼게요. C? C가 제일 줄이 없는 것 같아요. 음, 아, 여기서 셀프 체크인도 가능하지만 할 줄 모르니까 패스. 셀프 체크인을 무조건 해야 된다 그러네요. 한번 해볼까요? 어, 이런 화면이 나오는데 한국어 어쩌라고 이해했다. 어, 그 다음에 예약번호로 찾아보자. 예약번호가, 네, 여권이요?
여권 한번만 주시겠어요? 야, 예약번호 한번 확인해 주시고요.
여권 여기 있고요.
예약번호 한번 넣어주시고요.
네, 예약번호는 제가 알고 있습니다. 육,
자리는 지정하신 거죠?
아니요?
지정 안 하셨나요?
네, 어, 근데 어디에요 방금?
이십팔 번부터 시작이고 파란 색깔 선택 어디든 가능하세요. 네.
아, 그럼 여기 창, 네, 여기 할게요.
창가 쪽에 계시면 여기 가서
옆에서 다 도와서 해주시고 계세요.
네, 성함 맞으세요?
네, 맞아요. 제 이름 맞습니다.
아, 이건 이거 가서 다시 아마 저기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네?
들어가셔가지고 다시 한번 해달라고 하세요, 고객님.
아, 저기 가서요?
한 번 더 확인하시고요.
아, 네, 감사합니다. 셀프 체크인 완료했고요. 줄을 서서 이제 짐을 붙여야 하는 곳이 이렇게 있는 거네. 예전에는 그냥 창구에서 다 해줬던 것 같은데 이제는 셀프 체크인하고 짐만 붙일 수 있게 따로 돼 있나 봐요. 일단 짐 붙이러 가보겠습니다. 네네.
이게 무게 안에서는 캐리어 개수는 상관이 없는 거예요? 아, 아, 그러면 추가를 하게 되면 개수 하나 더 늘어나고 무게 늘어나는 거예요?
때는 집 안에 여기에 해당되는 건 없으세요?
네, 없고요. 컴퓨터 피씨 데스크탑이 들어있거든요.
잘 하셨.
네네. 그래도 그거 뭐죠? 깨지지 않는, 아, 네네네. 그거 한 번만.
호치민으로 갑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짐까지 다 붙였고요. 오! 여섯 시 오십 분인데 저 앞에 줄 생각보다 긴데요. 이번에는 제가 혼자 가는 게 아니라 여동생과 여동생 지인 분하고 같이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사실 대한항공 한 거예요.
三人分똑같어.
저 혼자 했으면 그냥 저가항공 했을 텐데. 예. 동생 덕에 또 대한항공 한번 타보는 거죠 뭐. 네네. 그래서 동생을 좀 기다려야 될 것 같아요. 이제 막 도착한 것 같아요. 카톡이 지금 오거든요. 일단 만나러 가보죠. 지금 동생이 탄 공항버스가 온 것 같은데 맞네요. 저기 오네. <laughs> 어.
맞네? 저기까지 갔어? 지연이 저긴데.
뭐, 몰라. 나, 난 모르니까. 어. <laughs> 되게, 되게 반가워하시네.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저건 했거든, 체크인을?
근데 여기서 다시 한번 해야 돼. 다시 한번 해야 돼. 어차피 항공권이든 뭐든 없으면 안 들여보내줘. 들어가 봐. 들어가지나. <laughs> 안 들어가줬으면 좋겠다. 알파벳 D로 가라 해서 D로 왔더니 D가 더 많아. 아, 아니다. 여기는 더 많진 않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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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갔다 와. 저 강아지도 가요. <laughs> 보안 검색대랑 입국 심사 받으러 가봅시다. 음. 어? 그럼 우리 삼 번이야? 물어보고 올게. 이 존 번호대로 가야 되는 거예요?
아니, 저는 들어가서 탑승할 때고 게이트가 손님은 이쪽으로 들어가셔도 되시고요.
네. 아, 나 일로 물어봐. 나 일로 들어가도 된대. 이게 뭐가 다른 거지? 뭘 보면 알 수 있는 거예요?
예, 이쪽으로.
아.
게이트가 이백오십삼 번부터는 저쪽 반대편이 빠르시고요. 가깝고 승객이 좀 많아져서 대기열이 좀 길거든요.
아.
안쪽에 법무부 쪽이.
아, 아, 아. 네, 감사합니다. 무슨 말인지 하나도 이해 못했음.
제가 셀프 체크인하고 짐 붙일 때 대한항공은 규정이 이십삼 킬로그램거든요. 근데 제 동생이 짐 붙이는 것도 셀프로 했는데 거기는 이십오 킬로그램까지 된다 그러거든요. <laughs> 이게 말이 됩니까 이게?
맞아.
<laughs> 그러면 다들 거기 가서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예?
맞다니? 내가 그리고 검색, 검색해서
맞다네요. 심지어 거기 있는 안내해 주시는 분도 이십오 킬로그램까지는 된다고 얘기를 했다고 하니까 뭐 맞겠죠? 예.
자막 넣으면 돼.
아까 봤던 거보다 너무 도넛 사이즈가 줄어서 왔다. 또, 또, 또
미안, 내가 겨드랑이에 끼고 왔어.
탑승하러 가겠습니다. 호치민 탑승입니다. 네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호치민 가십니까?
네. 네.
한 분 이쪽으로 준비해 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역시 대한항공. 역시 대한항공. 아주 멋있습니다. 크, 여기는 딱 전부 대한항공밖에 없네. 이따 봐. 안녕. <laughs> 자, 베트남에 착륙했습니다. 착륙했고 이제 짐 찾으러 가는 길인데요. 어려울 게 없습니다. 앞사람을 쫓아가면 되니까요. 이렇게 길 따라서 앞사람들을 쫓아서 쫓아서 가면 짐 찾는 곳이 나오게 돼 있습니다.
와인 먹으면서 영화 보면서 울고 눈물 참고 너무 스트레스 풀리네. 나 두 시간 자고 있나 봐.
또 슬픈, 슬픈 영화 보고 또.
어. 처음에 와인 주다가 한 세 번째부터는 약간 표정이
응.
내가 시킬 때마다 옆에 봤거든.
응.
표정이
아니, 딱 얘기하면 되지. 어이, 저, 저 술 잘 마셔요. 주세요. 그러면 돼. 취할까봐 안 주려고 그러는 거야. 자, 비켜. 이렇게 생긴 표지판을 따라서 쭉 가시면 됩니다. 자, 길을 따라 이렇게 끝까지 오시면 이미그레이션 하는 곳이 입국 심사죠. 입국 심사. 오늘 사람 많네요. 지금까지 한 번도 돌아가는 항공권 보여달라는 적이 없는데 제 동생은 여기 눌러 살게 생겼는지 돌아가는 항공권 보여달라 그래가지고. 대한항공 이거네. 열두 시 오십오 분 이 번 이 번 케이 사육구 이 번 이 번.
안 보이는데?
여기 이제 공항 내 이제 이거는 진짜 면세점이 아니죠. 예, 이거는 진짜 면세점이 아닙니다. 진짜인가? 아닌 걸로 알고 있는데. 자, 우리가 생각보다 입국 심사를 빠르게 받고 나왔어요. 하지만 이제부터 시작입니다. 과연 짐이 나와 있을지 보시죠. 짐이 다 나왔어요. 대박. 야, 이미그레이션도 빨리 됐는데. 음, 어, 오케이. 자, 봅시다. 짜잔 짜잔. 이휘건 찾았다. 자, 이제 공항 검색대 나가봅시다. 음, 뚜두두두두. 공항 검색대 순조롭게 순조롭게 마무리하고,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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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저희 딱 봐도 막 그 환영식 하는 것처럼 사람들 나와 있는 데 있어. 가봐. 자, 이렇게 해서 베트남 공항 입국 절차죠. 네, 처음에 이미그레이션 하고, 그 다음에 짐 찾고, 그 다음에 공항 버스 통과하고, 그리고 이렇게 딱 나오면 이렇게 exit. 어렵지 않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